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하나님은요, 이 자로 꽉 차 있는 사람을 절대로 사용하지 않으십니다. 자기의 생각, 자기의 지식, 자기의 경험, 자기의 자랑, 자기의 의로움으로 가득 차 있는 사람을 하나님은 절대로 그냥 사용하지 않으세요. 하나님이 그 사람을 사용하시고자 한다면은 반드시 그 사람에게 고난의 시간, 연단의 시간을 통과하게 하세요. 비워내게 하세요. 그 다음에 하나님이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사용하시는 거예요. 여러분이 비워지는 것은 잃어버리는 것이 아닙니다. 잃는 것이 아니에요. 내가 깨어지고 내가 비어지고 내가 낮아져야 하나님이 내 안에 새로운 것을 채우실 수 있어요. 여러분, 여러분의 마음은 지금 무엇으로 가득 차 있으십니까? 내 안에 가득 차 있는 것들 하나님 앞에 모두 다 비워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.